내가 하고 싶은 말이 저거야. 말이 길면 임포스터야. 그래, 혀가 길어, 새우전이.
어, 혀가 너무 길다, 세호야.
혀가 길어. 이러면서, 말이 길고, 야야야.
아, 혀가 길다고 이렇게 몰아가시면 안 되죠, 행님.
혀가 길어.
이게 딱 알려줄게. 팩트는 짧아. 구라는 혀가 길어.
에이.
자, 새우전
제발. 저번에도 첫 판에 임포스터 걸렸음. <laughs> 이 국룰인가? 아, 이거 국룰이네. 일단 여기서 대기 타자. 다음에 식당문, 창고문 이렇게 딱 닫아주고, CCTV 보는 사람 없으니까 그냥 바로 컷 해주고 밑으로 내려가서.
Surprise, motherfucker.
응?
Infinite power, infinite, infinite power, infinite.
어?
어?
뭐야, 어디서 죽어 있어요?
뭐죠?
어디,
벌써?
저 여기 그 무기고 아래쪽 그쪽?
어디, 어디.
무기고 맞나? 그 오른쪽
산소 공급실인가? 산소 공급실.
자, 저 발언 좀 해도 되나요?
아, 진짜요? 네네네.
네.
제가 그 뭐냐, 그 미사일 발사하는 그 확시 있잖아요.
예, 예.
그거 있어가지고, 누구 없나 하다가 문이 닫힌 거예요, 옆이.
네, 맞아요. 갑자기 문이 닫혔어요.
그니까.
그래서, 뭐지, 어떡하지 하고 내려오는데 바로 죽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리포트를 누를라 했는데 엘루마님이 눌렀어요.
아, 둘이 같이 마주쳤구나.
엘렌이 있었어요?
아,
저는 위에 있어요, 조금 위에. 그러니까 딱 그 시체.
예, 무기고 한시 방향. 예. 아, 저 발언 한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는 그 문이 닫혀 있어서 문 열어 이 개새끼야 하면서 이제 <laughs> 제가 문 열어 이 개새끼야 하면서 이제 문을 딱 열라 했는데 문이 열리자마자 그 오른쪽 방향에서 새우전님이 나왔습니다.
<laughs>
나 새우전 투표할게요.
아, 근데 그거에 대해서 해명을 조금 하자면은, 통신실에서 그 데이터 보내는 게 있잖아.
왜 전이야?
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아, 이거 스킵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 맨 밑에 그 버튼이 있는데.
아.
이거 확실으로.
와. 오케이. 내가 고친 거를 일단 확인시켜주고. 뭐야.
뭐야, 대장님이 죽어 계셨어?
뭐야. 누가 발견하신
바나나님.
아니요, 저 봤어요. 저 CCTV 보고 있었는데요. 그 뭐더라? 거기 항해실 있죠?
예.
예.
그 항해실에요. 큐장님이랑 닭발소주님이랑 대장님이 들어갔는데 큐장님이랑 닭발소주님은 나오고 대장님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설마 하고 갔는데 대장님이 죽어 있었어요.
아니, 근데 그게 시간이 좀 오래됐어.
아.
저 항해실에서 그 뭐냐, 배선 수리하고 바로 식당으로 다시 올라왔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새우가 저를 계속 따라오다가 닭발이랑 마주쳤을 땐가 이제 딴 데로 가더라고? 근데 그게 대장님 죽은 쪽이래?
근데, 왜?
새우야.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걸까?
근데 그게 항해실 쪽이라고 했잖아. 근데 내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간 거고.
지금 이게 새우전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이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저거야. 말이 길면 임포스터야.
근데 저는 지금 큐장님이랑 닭발소주님이 의심스럽거든요.
너무 변명 같은데?
왜냐면 전 CCTV로 봤으니까.
나는 새우전 찍겠습니다.
나는 그러면 닭발.
저는 닭발소주님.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니요, 저는
<laughs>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닭발소주님 같아요.
그래, 혀가 길어, 새우전이.
혀가 너무 길다, 새우야.
혀가 길어. 이런, 좀 말이 길고, 야야야.
아이, 혀가 길다고 이렇게 몰아가시면 안 되죠, 행님.
혀가 길어.
이게 딱 알려줄게. 팩트는 짧아. 혀가 길어. 자, 새우전 찍겠습니다.
에이, 내가 그렇게 뱀수를 잘 담그는 사람이었던가. 에? 아이, 그 뭐지? <laughs> 빨리 의심하고 있는데 지금, 어? 지금 거기 CCTV로 봤다는데.
아니, 근데 그 CCTV가 있잖아요.
투표해주세요.
왜 나라고 하지 말고 왜 큐장님이라 해야지. 왜 나야? 그러면.
둘이 같이 들어갔으니까.
근데 왜 그 둘 중에 저예요?
저 혹시 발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네네네네.
그 아까 처음 투표할 때 분명 닭발소주님이 자기 그 스캔하는 확신 미션 있다 그랬는데 그거 했나요?
아, 그거 저 사보타지 터져서 못했어요.
아, 맞아. 다들 원자로 쪽으로 가고 있었어.
네.
그러면 새우를 죽이고 닭발에는 확실히 확인할 수 있으니까. <laughs>
에?
오케이, 일단 새우 죽여.
아니, 왜 나를 먼저 죽이려고 하는 거야?
아니, 너무 타이밍이 딱 맞아. 새우가 글로 가고 그 다음에 바나나가 딱 갔을 때 이제 뭔가 딱 확인하는 느낌이었어가지고.
아니, 근데 CCTV를 보고 있었을 때 거기서 그,
다들 모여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 대장님이 거기서 항해실에서 안 나오고 있었다는데 두 명이 나온 타이밍에 나는 그때 거기에 없었기 때문에 뭔가 약간 말이 이상해지는 느낌이 드는데.
일단 말이 길면 임포스터입니다. 가세요.
에?
투표 좀 해주세요. 그 캐릭터 누르면 돼. 캐릭터 누르고 표시.
네.
연두색 누르면 돼, 연두색.
아니, 보라색 누르면 돼요.
어, 어.
보라색.
연두색하고 체크. 오!
아!
어?
닭 알아, 잘
닭?
어?
가라.
닭?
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후회합니다, 님들.
새우네.
<laughs> 자, 이제 긴급회의 해야지, 다들. 다들 해야지. 다들 해야 되지 응, 전기 꺼지면은 이거 못 눌러. 20초만 뻑이다가 이제 한 명만 이렇게 하면 되니까. 6, 5, 4, 3, 2, 1. Nice! Nice!
이거 봐, 혀가 길면 임포스터라니까. 와, 이거 봐, 혀가 길면 임포스터라니까.
맞네.
<laughs>
와, 내가 이럴 줄 알았어.